이어서 김소정 교무님을 모시고 설교 말씀 받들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주제는 마음의 고향입니다. 합장, 경례.
반갑습니다. 오늘은 광복절입니다. 일제의 압제에 의해 나라를 잃은 서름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고 합니다. 선지님들께서 36년 만에 해방을 맞이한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나라 잃은 서름을 겪어보지 못한 젊은 세대들에겐 광복이란 단어, 조국을 되찾았다는 기쁨이 실감나게 와닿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외국에 나가면 사정이 달라집니다. 누구나 애국자가 된다고 하죠. 우리나라에 살면서는 느끼지 못했던 모국애를 외국에서는 같은 한국 사람을 만나면 그렇게 반갑고 같은 민족임이 자랑스럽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저절로 우러난다고 합니다. 다른 나라 땅에서 같은 조국, 같은 민족임을 알아보면 진한 동포애가 밀려올 것입니다. 외국에서요, 한국 사람인 것을 금방 알아보는 외국인 승무원들이 정의해 놓은 내용이 있는데요. 첫째, 비행기가 아직 착륙도 하지 않았는데 짐칸에서 각자 짐을 챙기려고 미리 일어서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가 택시가 아직 멈추기도 전에 손잡이 문을 열면서 어디 어디 가주세요 하고 목적지 말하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가 커피 자판기가 있으면 거기에 손을 넣고 종이컵을 이렇게 잡고 있다가 마지막에 튀는 물방울에 아 뜨거 하는 사람. 그리고 누군가를 만났을 때 꼭 밥은 먹고 다니냐, 언제 밥 한번 같이 먹자, 아, 밥심으로 살아야지, 아, 식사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고 꼭 밥으로 인사하는 사람. 이게 한국 사람들을 알아보는 공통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노화가 오고 심신이 약해지고 병에 걸리게 되는데요. 요즘엔 과도한 스트레스와 그리고 환경오염, 이런 경쟁 속에서 젊은 사람들도 이런 암이라는 질병에 걸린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위암에 걸려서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서 자연치유로 병을 다스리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항암 효과가 좋다는 식품들을 찾아서 이렇게 꾸준히 섭취했었는데요. 직업이 무대 연출가였던 이 환자는 몇 달 동안 매일 아침마다 좋다는 바나나, 토마토, 사과, 고구마 이런 것들을 갈아서 주스를 만들어서 마시고 속이 출출할 때는 또 이렇게 점심 대용으로 먹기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 무렵 건강이 회복되는 듯해서 이제 무대 장치 만드는 작업을 하고 출연진들하고 늦게까지 일을 하다가 어느 날 새벽 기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병원에 입원한 그는 왜 내 몸이 다시 이렇게 악화돼서 쓰러질 지경까지 이르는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이게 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있던 여동생이 문병을 와서 의사들이 묻지 않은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오라버니, 최근에 어떤 음식을 주로 먹었어? 토마토, 사과, 바나나, 과일들을 매일 아침 주스로 갈아서 마셨지. 아이고, 참 대단하다, 대단해. 어떻게 그렇게 골라서 마실 수 있었을까 하고 혀를 끌끌 찼습니다. 여동생의 말인즉 암 환자인 오빠가 몇 개월 동안 매일 아침마다 갈아 마신 토마토, 바나나, 사과, 그리고 고구마가 공복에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항암식품이면 모두가 암 치유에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환자의 무지 때문이었던 것인데요. 모든 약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되거나 약이 될 수 있듯이 항암식품이라고 손쉽게 정보를 접하고 그렇게 먹었던 음식들이 그냥 항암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식이요법 서적이든 인터넷 정보든 거기에 나열한 항암식품의 장점들만 나열한 것은 모두 다 믿을 것이 못됐던 것입니다. 공복에 토마토를 먹으면요, 토마토의 탄닌산이라는 성분이 위장의 산도를 높여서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고, 바나나는 혈액 내의 칼륨과 마그네슘 함량을 증가시켜서 혈관 불균형을 초래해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킬 수 있고, 건강한 사람이 아침에 먹는 사과야 금이라고 다들 알고 계시지만 위가 좋지 않은 사람이 빈속에 사과를 먹으면 구연산이 위염, 위궤양을 일으켜서 속쓰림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약이 독이 되고 독이 약이 될 수 있듯이 거의 모든 만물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기 마련입니다. 장점이 있으면 분명 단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무지는 약을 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무지하게 어리석었던 저는 몇 개월에 걸쳐 매일 아침마다 항암식품이라는 이름으로 약이 아닌 독을 꾸준히 섭취해왔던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한쪽만 너무 맹신하면 이 위암 환자처럼 낭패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화 속 환자는 자신의 병을 치유하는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은 양면성이 있으며 약이 독이 될 수도 독이 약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상대성으로 이루어진 우리가 사는 세상의 진면목을 발견한 것이죠. 좋은 것이 있으니 나쁜 것이 있습니다. 선한 것이 있어 악한 것이 생겨납니다. 좋은 것과 싫은 것, 사랑과 미움, 삶과 죽음이 이 모든 것이 서로 상대적으로 생겨나 짝을 이루는 세상 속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빛이 있어 그림자가 따르는 것 같고 거울이 있으니 거울 속 모습이 비춰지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를 과거의 재불조사들께서는 인연소기라고 하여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생겨나고 저것이 멸함으로 이것이 멸함으로 저것이 멸한다라는 연기법, 인연과의 법문으로 남겨주셨습니다. 함께 법어 합독을 하셨습니다. 해보 일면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대종경 교단품 22장입니다. 대종사 영산에서 복례 정사에 돌아오사 여러 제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오는 길에 어느 장 구경을 하게 되었는데 아침에 옹기장수는 옹기 한 짐을 지고 장에 오며 또 어떤 사람은 지게만 지고 오더니 그들이 돌아갈 때에는 옹기장수는 다 팔고 지게만 지고 가며 지게만 지고 온 사람은 옹기를 사서 지고 가는데 두 사람이 다 만족한 기색이 엿보이더라. 나는 그것을 보고 생각하기를 당초에 옹기장수가 지게만 지고 온 사람을 위하여 온 것이 아니었고 지게만 지고 온 사람이 옹기장수를 위하여 온 것이 아니어서 각기 다 자기의 구하는 바만 구하였건만은 결국에는 두 사람이 다 한 가지 기쁨을 얻었으니 이것이 서로 의지하고 바탕이 되는 이치로다 하였습니다.
저번 주 해보의 일기에 6단 중앙님이 쓰신 일기가 실렸습니다. 제목이 매일 얼굴 보는 남편 부처님이었습니다. 30년 가까이 각자 따로 살다가 다른 성격, 가치관을 형성한 채 부부의 인연으로 만나 가정을 이루고 사는데 어떻게 부부가 1부터 10까지 다 서로 마음에 맞으며 아무런 경계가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많을 것입니다. 그 일기 내용 중에 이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남편과 대화를 하다 보면 마음에서 욱 하고 올라오는 것을 느끼며 서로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화를 내서 될 일도 아니고 나의 생각이 이렇다 하고 따질 수 없어서 내가 참을 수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아내의 말과 행동에 대해 이해를 해주지 못하는 남편과의 갈등, 그 속에서 요란해진 마음을 감사생활로 돌리는 마음 공부하는 내용이었는데요. 크든 작든 생활 속에서 있어지는 마음 경계들을 찾아서 원망 생활을 감사 생활로 돌리는 공부를 하심에 참 장하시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것은 남편에게 따지는 것이 아니라 넌지시 아내인 나의 섭섭한 감정을 이렇게 전달해 보는 것도 방법일 텐데 왜 그것은 안 하셨는지 그건 어려운 일인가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반평생을 부부로 살아오신 당사자가 아니면 모를 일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조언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아내인 나의 말과 행동에 대해 이해를 못해주는 남편의 모습이라고 하셨는데, 그것은 어쩌면 남편이라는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즉, 남편의 말과 행동에 대해 아내인 내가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반대 증거, 반증이라는 것입니다. 남편과 대화 시 욱 하고 올라오는 감정이 생겨난다는 것. 즉, 남편과 나와 다른 성격 차이에서 오는 그 남편의 말과 행동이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내 마음, 내 감정, 나의 내면에 숨겨진 마음을 그 순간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남편이 나를 이해 못하고 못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아내인 내가 남편을 온전히 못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을 남편이라는 거울을 비춰서 그런 나의 숨겨진 마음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어야 굳이 애를 써서 돌리지 않아도 은혜의 소종례를 발견해서 저절로 원망심이 녹아나고 감사심이 솟아날 것입니다.
교단품22장 옹기장수 법문처럼 옹기장수는 옹기 한 짐을 지고 장에 오며 또 어떤 사람은 지게만 지고 오더니 그들이 돌아갈 때 옹기장수는 다 팔고 지게만 지고 가며 지게만 지고 온 사람은 옹기를 사서 지고 가는데 두 사람이 다 만족한 기색이 엿보이더라. 옹기장수와 빈 지게를 지고 온 사람들처럼 우리는 사람 몸을 받아 이 인간 시장에 장을 보러 내려왔다고도 할 것입니다. 한국인이라는 민족으로 서울특별시라는 이 도심 한복판에서 낯선 타인에서 가족의 인연을 맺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만나 아내가 되었을 뿐 처음부터 아내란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남편도 아내를 만나 남편이 되었을 뿐 처음부터 아내가 바라던 남편이란 존재는 없었다고 할 것입니다. 법문 말씀처럼 당초에 옹기장수가 지게만 지고 온 사람을 위하여 온 것이 아니었고 지게만 지고 온 사람이 옹기장수를 위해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각기 다 자기의 구하는 바만 구하였건만은 결국에는 두 사람이 다 한 가지 기쁨을 얻었으니 이것이 서로 의지하고 바탕이 되는 이치로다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귀한 사람 몸을 받아 이 사바세계라는 인간 시장에 장을 보러 내려왔는데요. 무엇을 장만해서 가야 할까요? 회보 3면에 보시면 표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인간의 의식을 단계적 수준으로 밝혀낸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는 우리의 의식 수준이 성장하는 데는 세 가지 단계, 즉 having, doing, being이라는 수준을 거쳐 진화가 이루어진다고 하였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존재 가치를 자신이 동일시할 만한 것에서 찾게 되는데, 그런 동일시할 만한 가치를 찾아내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게 된다라는 이론입니다. 아래쪽에 첫 번째 의식, having입니다. 무엇을 갖고 싶은가? 갖고 싶다. 소유하고 싶은 욕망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수준입니다. 대부분 눈에 보이는 물질이나 대상에 초점을 두게 되는데, 예를 들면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물건, 명품이겠죠. 내지는 나를 돋보이게 해줄 사람, 친구, 동료, 연인 등 자신의 가치를 빛내어주고 만족할 만한 대상을 찾아 그것을 얻기 위한 삶의 비전을 정하고 거기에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입니다.
Having, 소유하다. 욕망에 따른 비전 이 단계에서는 결코 소유의 집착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입니다. 한 단계 위인 두 번째 의식, doing입니다. 무엇을 하고 싶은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 어떤 일을 하며 사는가라는 성취, 명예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수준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이전의 수준 having, 물질을 얻어 만족하는 수준에서 넘어서 자신이 하고 있는 일, 그 일에 대한 가치와 업적, 주위로부터의 존경과 명예를 얻고자 삶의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 모든 마음과 물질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입니다. Doing, 하다. 성취에 따른 비전, 이 단계에서는 결코 성취에 대한 명예욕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한 단계 더 올라오면요, 세 번째 의식, being입니다. 어떤 존재로 살 것인가? 이것은 내가 어떤 존재인가, 어떤 존재가 되어 살 것인가라는 존재 가치에 자신을 동일시하게 됨으로써 더 이상 내가 가진 것, 소유한 물질이나 내가 성취한 것, 명예, 존경, 업적 등으로 자신을 평가하지 않고 오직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자각과 깨달음, 즉 내적 성장에 가치를 두는 것입니다. 이 데이비드라는 심리학자가 말하는 의식의 성장 3단계, having, 소유, doing, 성취, being, 존재의 순서로 이루어지고 눈에 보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의식 수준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중요시 여기는 의식 수준으로 전환된다고 말합니다. 마지막 3단계 being, 어떤 존재로 살 것인가? 여기에 가치를 두는 사람은 남이 가지고 있는 대단한 물건들과 그들의 업적에 관심을 크게 두지 않습니다. 그들과 경쟁하며 싸우지 않아도 스스로의 평가와 내면의 울림에 집중하며 자신의 내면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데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주위의 시선들로 인해 불안해하거나 공허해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무엇을 가지거나 혹은 무엇이 되려 하지 않아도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며 현재의 모습에 만족할 줄 아는 깨달음을 얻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히 행복한 존재인 것입니다. 즉, 자신의 외부적 상황을 바꾸려 하기보다 자신의 내면을 바꾸기 위한 노력을 할 때 의식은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처음 설교 시작할 때 재밌으시라고 외국에서 같은 한국 사람임을 알아보는, 단박에 알아보는 몇 가지 특징 말씀드렸죠. 네. 저희 할아버지도 여기서 예외는 아닌데요. 매우 급한 기질을 가지셨대요. 저희 할머니한테 전해 들은 얘기인데요. 부산 토박이셨던 제 할아버지가 젊은 시절 한창 일을 하고 점심시간이 돼서 사람들이 붐비는 식당에 점심 식사를 하러 들어가셨답니다. 손님은 많고 점원은 손이 딸려 바쁘니 할아버지가 들어와도 주문을 받으러 오지도 않고 음식을 시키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 그러면 할아버지는 점원을 재촉하지 않으시고 그냥 식당을 나와서 다른 식당으로 가버리곤 하셨답니다. 참거나 기다리거나 느긋하게 앉아있지 못하는 성격이셨던 까닭입니다. 식당에서 빨리빨리 응대해주지 않으면 불평불만 한마디 없이 그냥 나와버리기를 한 세네 번을 하시면, 그리고 그 다음 점심시간에 또 그 식당을 찾아가신답니다. 그러면 식당 주인이나 점원이 저희 할아버지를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겠죠. 아니면 그냥 나가버리실 테니까요. 먼저 와 있던 다른 손님들을 두고 할아버지의 주문을 먼저 받고 반찬부터 우선 빨리 내놓고 음식을 준비해서 내놓는다고 합니다. 저는 보지는 못했지만 얼마나 급한 성격이셨는지 이 예화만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의 빨리빨리라는 급한 성격을 보여주는 단면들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원기 원년 1916년 음력 3월 26일 이른 새벽에 무견히 앉으셨더니 정신이 쇠락해지며 전에 없던 새로운 기운이 있으므로 이상히 여기시어 밖에 나와 사면을 살펴보시니 천기가 청량하고 별과 별이 고고하였다. 맑은 공기를 호흡하시며 뜰 앞을 두루 배회하시더니 문득 이 생각 저 생각이 나타나고 이후 만유가 한 체성이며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라는 깨달음의 첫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만유가 한 체성이며 만유, 나타나 보이는 모든 것입니다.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 만법, 의식에 형성된 모든 현상을 말합니다. 모든 우주 만유가 한 체성이고 모든 현상이 한 근원이다라는 것은 우주의 모든 것, 나타나 보이는 전부 이 모든 현상들이 다 변하지 않는 한 가지 근본, 한 뿌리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쉽게 비유를 들어 말하자면요, 우리 빵집에 가잖아요. 그 진열되어 있는 빵들이 크림빵, 소보루빵, 바게트빵, 팥빵, 식빵, 각양각색의 많은 빵들이 모양과 이름과 그 맛들은 각각 달라도 그 근원을 찾아 들어가 보면 밀가루라는 하나의 성분에서 갈라져 변형되어 나온 것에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한국인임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특성, 비행기 착륙 전에 이미 짐을 다 챙겨놓고 자판기 커피에 손을 넣고 기다리고 식당에 음식 주문에 <laughs> 밀려서 그 기다리는 시간을 못 참고 다른 식당으로 옮겨가 버리고 마는 빨리빨리가 몸에 밴 급한 성격을 보이는 것만으로도 얼굴과 이름, 체형과 스타일은 달라도 저 사람 나와 같은 한국 사람인가 본데? 라며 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또 우리 몸이 밖으로는 팔과 다리, 손과 발, 안으로는 간과 심장, 뇌, 근육과 신경 등으로 각각 나뉘어 있어도 각 기관들이 모두 합쳐져야만 내 몸을 이루어 움직이듯이 왼손, 오른손, 왼발, 오른발 달리 나누어져 있어도 그 자체로서 하나의 몸뚱이를 이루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진리도 이와 같다는 것을 대종사님께서 깨치시고 말씀해 주신 것이 바로 만유가 한 체성이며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 라는 대각일성의 말씀입니다. 우주 만유가 전부 다 하나의 근원짜리, 한 고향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한 체성, 한 근원, 변하지 않는 근본, 한 뿌리 같은 고향이라는 것은 바로 법신불 일원상이라는 우리 마음의 고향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법신불 일원상이라는 같은 고향에서 오신 분들입니다. 이 마음의 고향에서 나왔다가 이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는 우리는 같은 운명 공동체인 것이죠. 다만 이름과 모양이 다르고 남자와 여자 혹은 남편과 아내라는 맡은 역할이 다르고 살고 있는 지역, 생활 습관, 사고방식, 현상적으로 나타나 있는 것들이 다르게 보일 뿐입니다. 갈래갈래 나누어 있는 것이 그 근원을 찾아 들어가 보면 마치 빵들이 그 근원이 밀가루인 것처럼 인체의 각종 기관들이 나뉘어 있어도 각각이 다 합하여 하나의 몸체를 이루고 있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근본 뿌리가 같기 때문에 한 체성이요, 한 근원이며 한 고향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양면 상대적으로 이어진 이 현상의 세계에서 상대 지으면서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같은 고향에서 온 줄 모르고 지내왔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음의 고향인 법신불 일원상, 우리 본래 마음 고향을 챙기고 지키고 실행하면서 우리 자신의 내면에 더 집중하고 스스로 성장하고 의식을 단계적으로 더 성숙시키면서 늘 은혜만 발견하고 경계마다 감사 생활하는 진급하는 생활, 은혜로 충만한 나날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거리두기 해서 띄엄띄엄 앉아 계시는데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한번 바라봐 주실래요? 소통 이렇게. 같은 고향 사람을 만났는데 어찌 반갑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 마음의 고향, 법신불 일원상을 모시고 마음의 고향을 떠나지 않으며 그래서 늘 행복하시기를 염원하며 이상으로 준비한 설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김소정 교무님하고 저하고 동양인 거를 처음 알았습니다.